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야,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예, 오늘 벌써 이 두 기사 문민종 선수와 탕웨이싱 선수 네 번째, 예, 네 번째 바둑을 두고 있는데요. 예, 지금 탕부장, 아니, 삼, 이런 거 있잖아요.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삼, 세 번은 없다. 예, 이런 게 있는데 뭐 삼, 세 번이 아니라, 예, 오늘 뭐 세 판 다 깨졌습니다. 자, 이거 두 기사 이제 상대 전적이 슬슬 이제 벌어지기 시작하는데, 최근에, 최근 여섯 판 기준으로, 예, 최근에 탕부장이 딱 이긴 게 한 번 이겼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문민종 선수에게. 음. 최근 여섯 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야, 이게 라이벌 관계에서 이제 뭡니까? 천적 관계가 되는 건가요?
두 번 남았습니다.
자, 일단 중앙 쪽을 하나, 예, 톡, 예, 끊었는데, 계속해서 이거 단수 치면은 이 또 젖혀가지고 이거 뭔가 넘어가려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젖히면은 끊고요. 따르면 요거 두고 요렇게 둬서, 예, 이으면 젖혀서 요 흑도를 잡으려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계속해서 이제 백이 젖혔는데, 예, 뭐 나름 한 바둑돌 하나 서비-, 서비스하고, 예, 깔끔하게 넘어갔다고, 예, 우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음. 예, 이렇게 두고 요거 두면은 이렇게, 음. 자, 또 옆으로, 옆으로 이렇게 이제 흑이 늘어야 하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음? 아, 그렇, 바깥쪽으로 그렇게 트-, 이렇게, 이렇게 틀어막나요? 바깥쪽을 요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또 흑이 미-, 이렇게 밀어서 계속해서 이쪽, 예, 우변 쪽 흑 모양을 이제 키우려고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자, 문민종 선수. 일단 탕부장은 이번 판은 진짜 문민종 선수와 탕웨이싱 선수의 이제 바둑 같은데, 탕부장 <laughs> 완전히 지금 지하철, 지하철이죠.
하나, 둘, 셋, 넷,
완전 제가 이 백지 모양을 보면서 야, 이거 장어 같다 이런 생각이 딱 들었는데, 뭔가 탕웨이싱 선수의 바둑이 진짜 장어 같지 않습니까? 뭔가 탁 잡아도, 예, 잡힌 다음부터 힘, 그 힘이 장난이 아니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음.
일곱.
자, 이제 특수 특공대, 예, 탕부장의 특공대가 들어갔어요. 야, 이번 판을 한번, 예, 탕웨이싱 선수가 그 뭐라고 해야 됩니까?
하나, 둘,
체면 한번, 예, 이렇게 차려보겠다, 뭐 이런 건데, 자, 이게 이제 백돌, 예, 문민종 선수는 반대로 이 백돌을 싹 잡아버리고 싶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내가 여기까지 이렇게 뒀는데 여기 또 들어와.
하나, 둘, 셋,
예, 집 지으려고 하니까 싹 들어온 거 얄밉잖아요. 자, 계속해서 이제 흑이 늘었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넣으면은 뒤로, 뭔가 뒤로 드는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또 백에, 예, 또 하나 더, 예, 하나 더 밀었습니다. 계속해서 쭉쭉 밀어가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음, 단수치고, 이으면 호구치고요. 그 다음에 뭐 이런 식으로 요렇게 다 연결을 해둡니까? 튼튼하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하나 더 그쪽을 그렇게 미나? 예, 요거 두면은 이렇게 여기 밀면 이제 백은 늘어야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예, 근데 이번 판은 뭔가 문민종 선수가 만만치 않을 것 같아요. 예, 방금 전, 방금 전까지 바둑은 아주
하나, 둘,
떡, 예, 탕웨이싱 선수가 떡실신 당했다. 예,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번 판은 뭔가 만만치 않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계속해서 차단하면 이제 끊고요. 야, 이거 바둑이 재미나게 하는 것 같은데. 여기까지 이제 백이, 예, 호구 쳤기 때문에 뭐 따내거나 이런 거 이제 선수로 두는 것도 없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계속해서 밀고 있고. 어? 어, 그렇게 붙이나 또? 야, 이게 뭔가 딱 자세가 나오는 게 요렇게 흑이 젖히면 백이 이제 끼우고요. 단수 치면 단수 치고 따내면 요거 요렇게 이제 돌려쳐서 요 흑돌들을 이제 잡으려는 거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백이 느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늘고 흑은 젖히는 거. 음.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야, 이번 판은 뭐 탕부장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힘 좀 쓰는데 지금 단수 치면은 요거 두고요.
마지막입니다.
예, 요렇게 둬서 요 중앙 흑돌들이 잡힙니다.
하나,
어. 자, 그러니까 이제 어쩔 수 없이 문민종 선수가 이제 박치기를 했는데 요거 두면 이제 이렇게 두겠다는 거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렇게 둬서 요 백 두 점 잡겠, 잡겠다는 거.
두 번 남았습니다.
자, 계속해서 그러면 백이 단수 치고요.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일단 이 백이 살면은 뭔가, 예, 어, 이번 판은 뭔가, 야, 이번 판은 진짜 탕웨이싱 선수의, 예, 이 게릴라 부대가, 어, 문민종 선수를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이것도 뭐 이렇게, 이렇게 이제 백이 넘어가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늘면은 틀어막고요.
하나, 둘, 하나, 둘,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여기서 이제 백이 이렇게 틀어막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 다음에 이제 백이 뭐 이런 식으로 입구자로 어? 옆으로 납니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계속해서 밀고 요거 두고요. 이거 하고 뭐 이렇게 한 칸 뛰는 거. 아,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치고 요거 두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야, 그거까지 끊, 끊어야 됩니까? 이게 늘면은 축인데, 이거는 한 점에. 저, 요 젖혀 있는 거는 단수 치고 들여다보는 게 선수니까요. 이건 축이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응? 아, 아래로 빠져버렸나? 버리나? 계속해서 젖히면은 있고, 뭐 요거 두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한 칸 뛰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또 옆으로 한 칸 뛰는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이번 판은, 예, 이번 판은 탕부장이, 예, 아주, 아니, 여기서 이렇게 완전히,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문민종 선수의 실을 다 깨고 살았잖아요. 야, 사 연패 위기에서 벗어나는 겁니까?
하나,
어? 갑자기 거기 있는 거? 뭔가 이거 분위기가 심상치가 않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갑자기 문민종 선수, 응?
분위기가 쎄하긴 한데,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여기가 잡으러 약간 완전히 살아있는 건 아니네요. 야, 이거? 아니, 이번 판마저 이거 역전당한다고 하면 탕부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거는 나름 회심의 일국이다 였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지금 여기 두면서 문민종 선수가 뭔가 바둑돌들을 중앙으로 쌓아놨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러니까 백이 이제 바깥쪽으로 나갈 수는 없습니다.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일단 백이 예, 요렇게 입구자, 입구자로 두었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끊고요. 뭐 이거 찌르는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중앙을 붙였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여기 예, 문민종 선수가 요 중앙 백도를 노리고 있는데,
하나, 둘,
뭔가 이 좌변도 못 살아있으니까 양동작전, 예, 양동작전을 구사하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야, 이 바둑까지 탕부장 역전당하면 정말 예, 충격이 클 것 같은데. 예, 그러니까 백이 여기 이제 아까 이었던 게 너무 한가한, 지금 와서 보면은 그 이거, 예, 요거 이은 거 진짜 한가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냥 뭐 이렇게 한 칸 뛰고, 예, 뭐 흑이 받아야 될 때 그냥 이거 뒀으면 이겼거든요. 예. 근데 여기까지 챙기려고 하다가, 예, 이 한 점까지 살리려고 하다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게 뭔가 지금 분위기, 묘하게 분위기가 바뀌고 있습니다. 흘러가고 있어요. 자, 단수 치고. 어쨌든 이 백은 흑이 잡으러 가는 수가 있긴 있거든요.
하나, 둘, 셋, 넷.
찌르고, 아이고, 이거 두고요. 요렇게, 뭐 이런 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자, 계속해서 잇고 찌르면 요, 찌릅니까? 아니면 이거, 예, 잡으러 갔어요. 야, 이것마저 잡힌다고 하면 탕부장 오늘 숨 넘어가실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자, 일단 하나 젖혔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계속해서 뭐 흑이 이거 젖히면 단수치고, 이으면 이렇게 따내는 거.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문민종 선수 이 우변 백대마를, 우변 백대마를 다 잡으러, 예, 출동을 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아, 이게 뭔가요?
대국을.
야, 탕부장 기권했어요. 와, 한 방에 역전. 야, 대단하다. 문민종 진짜.